하나님 말씀의 능력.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나님께 속한 위대한 능력의 보고는 그의 말씀 곧 성경이다. 따라서 성경을 우리 것으로 만들기 원한다면 반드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럼에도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하면서도 성경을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있다. 인간은 자신의 삶의 열매가 맺히도록 능력을 갈구하지만 예수님께서 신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신 것을 망각하고 있다. 그들은 차가운 마음을 녹이고 완고한 고집을 깨트리는 능력 얻기를 갈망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고 하신 것을 잊고 있다. 우리가 삶과 섬김에서 능력 충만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한다. 말씀만큼 힘을 주는 음식은 없다. 영양 많은 음식을 먹지 못했을 때는 우리 몸에 힘이 없게 된다. 하물며 시간을 들여 성경을 공부하지 않는다면 어찌 능력이 있을 수 있겠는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를 살펴보자. 1. 첫째, 하나님의 말씀은 죄를 깨닫게 하는 능력이 있다. 사도행전 2장 37절은 이렇게 말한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들은 무엇을 들었기에 그러한 깊은 회개를 하게 되었을까? 그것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베드로의 설교를 읽어보면 그 설교가 이제까지 이루어진 설교 중 가장 성경적인 설교에 속하는 것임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 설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온통 성경 말씀이었던 것이다. 따라서 그들의 심장을 찌른 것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2. 둘째, 하나님의 말씀은 거듭나게 하는 능력이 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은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또 야고보서 1장 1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당신이 거듭나기 원한다면 그 방법은 간단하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내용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여 그것을 묵상함으로 그것이 마음속 깊이 파고들게 하라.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을 통하여 당신의 마음을 소생시킬 것을 기대하라. 진심으로 믿으라. 그러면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만일 당신이 다른 누군가가 거듭나기를 원한다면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라.
3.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낳는 능력이 있다. 로마서 10장 17절은 이렇게 말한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저 기도만 하고 있으면 결코 믿음을 얻을 수 없다. 또 어떠한 의지의 노력을 통해서도 믿음을 얻을 수 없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믿음을 퍼 올리려고 해도 결코 얻을 수 없다. 믿음은 어떤 원인의 열매이다. 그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구원하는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 구원하는 믿음을 갖기 원한다 하자. 그러면 그가 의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어떤 구체적인 것을 그에게 주라. 빌립보 간수는 물었다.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그러자 바울이 대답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나 바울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32절을 보자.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들은 빌립보 간수에게 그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만 말하고 믿을 무엇이나 그의 믿음이 의지할 무엇을 주지 않음으로써 그가 어둠 속에서 방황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믿음이 생기게 하기 위해 제정하신 것을 주었다. 만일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많이 매일 먹어야 한다. 4. 하나님의 말씀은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 에베소서 5장 25절 26절은 이렇게 말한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의 더러움을 제거하는 능력뿐 아니라 밖으로 나타나는 삶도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 만일 깨끗한 생활을 원한다면 수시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접하게 하여 씻어야 한다. 매연으로 오염된 도시에 사는 사람이 외출을 한다면 그의 손은 더러워질 것이다. 만일 그가 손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자주 손을 씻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모두 대기가 오염된 아주 더러운 세상에 살고 있다. 매일 밖으로 나감에 따라 우리는 이 더러운 세상과 접촉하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오직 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주 목욕하는 것이다. 당신은 매일 목욕해야 하고 많은 시간을 목욕에 들여야 한다. 매일 오랜 시간에 걸쳐 정성을 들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목욕하는 것은 삶을 깨끗하게 유지시키는 유일한 길이다.
5. 하나님의 말씀은 성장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 사도행전 20장 32절은 이렇게 말한다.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요즘 우리는 인격 형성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격 형성이 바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반드시 근거해야 할 대상이다. 베드로후서 1장 5절로 7절에서 우리는 7층으로 된 그리스도인의 그림을 본다. 오늘날 큰 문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1층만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기 때문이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에서는 동일한 내용이 다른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본다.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성장하려면 반드시 유익하고 영양분 많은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균형 있는 성장에 필요한 모든 영양분들을 포함하고 있는 유일한 영적 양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어린아이가 적당한 영양을 섭취하지 않으면 마땅히 자라야 할 만큼 자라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정기적으로 그리고 충분히 먹지 않으면 마땅히 자라야 할 만큼 자라지 못한다. 6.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롭게 하는 능력이 있다. 시편 119편 130절은 이렇게 말한다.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이제까지의 모든 책에 들어있는 것보다 많은 지혜가 성경 속에 있다. 성경은 공부하고 다른 책은 공부하지 않는 사람과 다른 책은 모두 공부하고 성경은 무시하는 사람을 비교한다면 전자가 더 많은 진정한 지혜, 일순간은 물론 영원히 가치 있는 지혜, 이 멸망하는 세상이 필요로 하는 지혜, 굶주린 심령들이 갈망하는 지혜를 갖게 될 것이다. 성경을 공부하고 다른 모든 책을 무시하는 사람이 다른 모든 책을 공부하고 성경을 무시하는 사람보다 더 지혜롭다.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은 다른 모든 것을 공부하고 성경을 무시하는 사람보다 더 가치 있는 것, 지혜로운 사람들이 듣기 원하는 것을 많이 이야기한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다음의 말에는 놀라운 힘이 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무엇을 통해 이렇게 될까? 성경을 공부함으로써이다.
7. 하나님의 말씀은 영생의 확신을 주는 능력이 있다. 요한일서 5장 13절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해 영생의 확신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 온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구원의 확신이 생길 때까지 기도해야 할까? 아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과 같은 성구들을 읽히라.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그가 확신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까지 그 점을 계속 가르쳐 주라. 그러면 그는 반드시 영생을 가졌음을 확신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아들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8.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의 평안을 주는 능력이 있다. 시편 85편 8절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대저 그 백성 그 성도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오늘날 평화를 바라고 갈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평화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데서 온다. 한 예로 우리가 매일 그 말씀을 먹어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우리를 사로잡게 되면 모든 염려가 영원히 사라지는 성경 말씀이 있다. 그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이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모든 것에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우리에게 닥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만일 우리가 이 말씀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리고 이 말씀이 진정으로 우리를 사로잡는다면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우리의 평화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9. 하나님의 말씀은 기쁨을 주는 능력이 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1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한다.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따라서 기쁨 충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것이 분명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의 마음에 임하여 그 속에서 타오르게 되는 기쁨과 같은 기쁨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
10. 인내, 위로, 소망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다. 로마서 15장 4절은 이렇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11. 끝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죄와 허물로부터 보호하는 능력이 있다. 사도행전 20장 29절로 32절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오류가 스며들 것을 경고하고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가까이 할 것을 권고한다. 이와 비슷하게 바울은 그 교회 감독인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하고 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사람은 엄청난 세상의 오류로부터 보호를 받는다. 수많은 사람들이 단지 말씀을 소홀히 한 것 때문에 마귀가 현대교회에 교묘하게 침투시키려고 노력하는 많은 거짓 교리들의 희생자가 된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로부터 보호하는 능력뿐 아니라 죄로부터 보호하는 능력도 있다. 시편 119편 11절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사람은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를 소홀히 하는 날은 사탄이 우리의 마음과 삶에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두는 날이다. 하나님의 아들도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고 그때 성경을 사용하셔서 승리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유혹할 때마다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을 인용하셨다. 그리하여 사탄은 철저히 패배하고 광야를 떠났다. 이제까지 이야기한 것들을 통해서 볼 때 그리스도인의 삶과 섬김에서 능력 충만을 얻는 첫 단계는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다. 성경이 소홀히 되는 한 삶과 섬김에서의 능력 충만은 있을 수 없다. 능력에 관해서 많은 글들이 쓰여지고 또 집회에서 많은 것들이 이야기되고 있지만 이 사실이 간과되고 있다. 성령의 역사가 중요시 되고 있지만 성령이 역사하시는 도구는 대부분 무시되고 있다. 그 결과 일시적인 열심과 행위만 있고 능력과 유용성의 꾸준함과 성장은 없게 되는 것이다.
지속적인 말씀 공부를 통해 지속되지 않는 성령 충만은 곧 소멸되고 만다. 바울이 한 곳에서는 성령 충만으로 돌린 것을 다른 곳에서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는 것으로 돌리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분명히 바울은 깊고 끊임없는 말씀에 묵상 없는 성령 충만이란 있을 수 없음을 알았던 것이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섬김의 능력 충만을 얻고 그것을 지속시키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먹어야 한다.